경고. 익사귀의 저주. 일러스트 보고 존나 놀램. 씨벌 진짜. 엽기 고어 이런 거 잘 보는 편이거든요. 아, 근데 그거는 그 장르인 거고 이거는 그 장르가 아니잖아, 이 게임은. 익사귀가 무서운 저주를 걸었어요. 원한의 촛불을 꺼 익사귀를 위로해주세요. 어. 자, 미션. 미션 세 가지 있네요. 퀘스트 두 개 이상 완료하기, 주사위 굴리기, 사냥을 통해 아이템 열 개 이상 획득하기. 자, 미션 하나 완료할 때마다 이제 원한 하나 주고, 세 개 완료할 때 원한 두 개. 아, 참. 한마디로 두 개 깨면은 나가리라는 거죠. 이거 세 개 다 해야 됩니다. 퀘스트 이 회, 주사위 일 회, 사냥을 통해 아이템 획득 열 개 이상. 원한 열 개 모을 시 익사기 위로 하나 획득할 수 있으니까 하루에 두 개 획득할 수 있잖아. 근데 한 주에 열 개가 한 개고 오 일만 챙기면 되겠네. 오 일만. 자, 원한 일 주, 이 주, 삼 주, 사 주, 오 주. 와, 이런 정말 대박 해자 이벤트를 무려 오 주 동안이나 한대요. 정말 그치. 자, <laughs> 그러면은 원한 누적 개수 보상 다섯 개 누적. 아, 도전 모드랑 혈투 전장 티켓. 와, 너무 좋다 진짜. 열 개 누적. 와, 씨, 무려 오백 원짜리? 이거 칠백 원인가 오백 원인가? 와, 이거 무려 두 개 준대요. 와, 열다섯 개 누적? 헉, 와, 씨, 이것도 오백 원짜리인가 구백 원짜리 아닌가? 와, 이것도 두 개 준대요. 자, 이십 개 누적하면은, 와, 씨발, 변좀 지린다, 진짜. 개멋있겠다. 그치? 근데 좀 멋있는 건 둘째치고 당신, 야! 둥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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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가. 원한 삼십 개 누적하면은, 와! 해피부 일 회 세 개, 일석이조 일 회 세 개, 일사천일 세 개 다 주는 것도 아니고 하나 선택, 개색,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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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자, 원한 사십 개 누적. 오! 와, 씨! 태왕 갑옷을 하나 공짜로 준다고? 세트로 뭐, 그것도? 와, 진짜 대단해. 대단하다! 대단하다! 정말. 아, 빨리 치우라고. 알았어, 알았어. 야, 빨리 치울 테니까. 니 똥꼬 좀 치워. 야, 똥이나 먹으래. 아, 존나 웃기네. 자, 위로 일 회 누적. 소탕령 세 개. 그 일 주차 한 번 하면은 소탕령 세 개. 위로 이 회 누적하면은, 와, 씨발, 도핑템 하나씩. 와, 진짜 찬익이 지갑 다 털리겠네, 이것 때문에. 위로 삼 회 누적하면은, 허, 축제법이랑 도발보. 와, 전투 패키지 주네. 아, 너무 고맙네, 진짜. 자, 위로 사 회 누적하면은, 호선 인형이랑 여동빈의 비거. 위로 오 회 누적하면은, 와, 씨발, 홍린요대. 인질 잡혔네. 지리네, 진짜.
아, 똑같아 또. 아니 씨발 호박가루부터 시작해서 다 똑같아. 프랑켄, 가구일, 듀란, 냐냐시, 펌프킨, 펌프킨 킹까지 똑같네. 아, 치천 반지. 장관의 보물상자에서 획득할 수 있는 아이템 중 몇몇 아이템에 수량 제한이 있다는 내용을 사전 고지하지 않아 이용에 혼동과 불편을 드렸습니다. 유료 아이템이 아닌 일반 확률형 아이템인 장관의 보물상자에 대해 니즈를 파악하지 못하고 게임 밸런스만 우선적으로 생각하다 보니 제한 수량을 두는 것에 대해 문제인식을 하지 못한 점 쏘리 합니다. 아니 근데 <laughs> 씨벌 이렇게 밸런스를 우선적으로 생각하는 게 이꼬라지야? 그러니까 니들이 몇 개 깔지 예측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전체적인 게임 밸런스를 위하여 불가피하게 일부 아이템에 대해 수량 제한을 둘 수밖에 없었습니다. 일부 특정 아이템이 소진되는 문제가 있었고 이를 보완하고자 여러 문제를 논의하였으나 게임 밸런스를 위하여 일부 아이템의 수량 제한은 해제가 어렵습니다. 일단 게임 내에서, 어, 마감이 된 거는 확인 가능하도록 시스템을 추가할 거고, 효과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을 논의 중이며 개발 완료할 거라고 합니다. 그리고 장관의 보물상자를 금일 리셋한 후 금일 기준으로 한 달 간격으로 초기화할 예정이고, 한 달 이내에 소진된 아이템이 있으면은 공지사항을 하겠다. 자, 여기서 문제가 있죠. 이십일 오후 일곱 시에 명패, 뭐 사천왕 뚜껑 마감됐어. 그럼 바로 공지 쓸 수 있어? 이십사 시간 모니터링 하는 거야? 자동 공지 등록이야? 근데 니네 꼬라지 보니까 이건 아닌 것 같고, 게임 내에서 무조건 볼 수 있게 해줘야죠. 만약에 오후 일곱 시에 명패 이거 사천 뚜껑 마감됐는데 내일 아침에 공지하면 그게 무슨 의미예요? 새벽에 까는 사람은 피해자잖아. 자, 여기로 들어가면 되고요. 아, 이것도 똑같아 진짜. 홈버킨 잡아. 이거 이제 이거부터 시작하냐. 아, 감사합니다. 아, 거상님 어서오세요. 뭐, 뭐 나올 것 같냐고? 섭 좀. 아, 이거 뭐 하나도 달라진 거 없어요, 님들. 진짜 내가 리뷰하기 싫어서 그런 게 아니라 내가 부끄러워서 그래. <laughs> 자, 얘 잡 오십 막 그냥 이거 잡다 보면은 이제 물건이 담긴 호박 모식이 있어. 그래, 이거 이런 거 깨다 보면은 하면 돼. 그리고 그냥 여기 가는 김에 쌍발조총 하나인가? 십전대보탕 사가고, 어. 아, 다 외우겠다, 외우겠어, 아주. 맨날 똑같아, 맨날 똑같아. 그러니까 여기에서 쌍발조총이랑 십전대보탕 팔면은 좀 꿀빨 수 있어요. 놓고 온 사람들. 아, 또 천반지예요, 참고로. 아, 사냥터에서 좌편 안 열리지 않냐고? 아, 여긴 열려요. 특정 사냥터만 막혔어, 특정 사냥터만. 자, 이것도 똑같고요. 뭐 반자사 하기에 뭐 주란이 괜찮았었나? 그랬던 것 같기도 한데 기억은 근데 별로였어. 아무튼 이 할로윈 던전들 자체가. 수라 신발 또 있냐? 진짜 레전드. 예, 또 재탕입니다. 하나도 안 달라졌어요. 심지어 다 똑같아. 보상도 다 똑같고 주는 것도 똑같고 몬스터도 똑같고. 여기에 삼 층 펌프킨 킹도 똑같아 그냥. 너무 놀라워요 정말. 이벤트 못 보시요? 아, 이건 이해하지. 근데 저도 불만인 게, 아, 사실 뭐 이벤트 복부 다 하는 거야. 아니, 근데 최소 재료 이런 거 좀 바꿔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